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회식 때 밤하늘을 멋지게 수놓았던 드론. 1218대의 드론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오륜기의 모습은 전 세계인의 감탄을 자아내게 했다. 수많은 찬사와 함께 최대 무인 항공기 공중 동시 비행 부문 기네스 기록까지 경신했는데, 이처럼 예술의 경지까지 발전한 드론 산업은 이미 시작된 미래로 우리 앞에 성큼 다가와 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주요 산업으로 인정받는 드론. 그로 인해 우리 생활과 직업 세계에도 다양한 변화가 예견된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미래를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 벌이 날아다니는 소리를 따서 이름 붙인 드론은 무선 전파의 유도에 의해 비행 및 조종이 가능한 무인 항공기를 총칭하는 말이다. 무인 항공기라는 말 그대로 조종사가 탑승하지 않고 지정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제작된 비행체이다. 드론에는 일반적으로 카메라, 센서, 통신 시스템 등이 탑재돼 있으며 25g부터 1200kg까지 무게와 크기도 다양하다. 처음 군사용 목적으로 개발된 드론은 점차 상업적 가능성을 인정받게 되면서 많은 국가와 기업들이 다양한 종류의 드론을 발명하기 시작했다. 그 결과 현재 글로벌 시장 속 드론은 농업, 건설, 예술, 보안 등 각양각색의 산업에 투입되면서 가치에 가치를 더해가고 있다.
많은 산업들이 융복합돼서 여러 가지 산업을 리더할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 새로운 직업군이 생겨날 것이고 앞으로 4차 산업의 핵심적인 날개가 될 것이다 라고 확신합니다.
그렇다면 드론 산업 분야는 어떻게 변했으며 그에 따른 직업 세계에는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을까? 먼저 중국으로 가보자. 상자를 매달고 어딘가로 가는 드론. 드론이 도착할 곳은 바로 중국의 한 오지 마을이다. 지형상 택배를 받기 힘들었지만 드론 택배로 인해 주민들의 삶의 질과 만족도도 크게 향상됐다. 최대 15kg까지 적재할 수 있는 드론은 한 번에 10에서 15km를 비행하면서 10여 분 만에 택배 한 건의 배달을 마친다. 택배 회사도 고객 입장에서도 서로 윈윈인 셈이다.
현재 중국은 드론 택배가 거의 상용화되어 있는 단계다. 특히 중국 최대 드론 회사인 DJI는 세계 상업용 드론 시장의 70% 가까이를 점유하고 있다. 그렇다면 중국에서 이렇게 드론 산업이 발전한 이유는 무엇일까? 거기에는 정부의 역할이 컸다. 드론 산업의 미래 가능성을 높이 산 정부 차원에서 다각적인 투자와 지원이 이루어졌고, 특히 다른 나라에 앞서 규제를 완화한 것이 빠른 발전을 이끌었다. 우리나라에서도 드론 산업의 중요성을 인식해 드론 산업을 4차 산업 혁신성장 선도 사업 중 하나로 선정하고 그에 따라 규제 개선, 지원 등 다방면으로 육성을 추진하고 있다. 특히 드론 택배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미래형 주소 체계를 도입하려는 계획이 돋보인다. 핵심은 사물 주소. 4차 산업의 핵심인 드론 택배 등의 운행을 지원하기 위해 드론 택배 배송지 등의 사물 주소를 부여하는 것이다. 최근 과기부에서는 드론을 활용해 강원도 봉래산 정상의 별마로 천문대에 우편물을 배송하는 데 성공하기도 했는데, 이를 필두로 도서 산간 지역의 우편물 드론 배송 상용화를 목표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드론 산업을 국가의 리더 산업으로, 선도 산업으로 지금 국가에서 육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도나 규제에 대해서 개선을 하고 일자리라든가 연구라든가 그다음에 여러 가지 정책적인 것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기업에서는 드론을 주목하고 있다. 특히 노동 집약적인 배송 분야는 무인화가 될수록 회사 이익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기업의 관심이 각별하다. 사람과 음성 메시지를 주고받는 드론, 사람의 움직임에 반응하는 드론 등 인공지능 기술과 결부되어 있을 경우 새로운 형태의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도 있으며, 초고층 유리창 청소, 재난구조 현장 등 기존에 사람이 하기 어려웠던 일에 드론을 활용함으로써 새로운 차원의 서비스도 제공할 수 있다. 우리나라에서도 CJ 대한통운이 배송 시스템을 구축 중에 있으며, 배달업체에서는 모의 드론 배달에 성공을 거두기도 했다. 국내 3대 이동통신사들도 드론 관제 사업에 열을 올리고 있다. CCTV가 없는 우범 지역에 드론을 띄워 감시하고 스마트폰과 연계하여 드론으로 실종자 수색 작업을 하는 일은 몇 년 안에 펼쳐질 우리의 현실이다.
드론 산업이 성장하면서 드론 관련 장치 신고와 사용 사업체, 조종 자격 취득자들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중요한 점은 이러한 증가 추세가 점점 더 가팔라지고 있다는 사실이다.
드론 자격증이 예전에는 민간 위주로 발급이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국가에서 4차 산업의 일환으로 드론 국가 자격증을 현재 교육생들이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드론 교육생들이 보다 더 관심을 갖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영화 현장에서 제가 제작부로 일을 하다가 드론 촬영이 이제 많이 하게 되는 거를 보게 돼서 제가 드론 촬영에도 관심이 많고 예전에 이제 촬영 감독이나 이런 것 단편 영화 할 때 촬영 감독으로도 활동을 했던 경험이 있어서 드론 촬영으로도 직업을 가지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교육을 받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드론이 활용되는 직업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우선 직접적으로 드론을 대상으로 하는 직업이 있다. 목적에 맞는 드론 부품이나 기기를 연구하고 개발하는 드론 개발자, 고장난 드론을 정비하거나 수리하는 드론 정비원, 드론 관련 교육업체를 운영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일 등이다. 드론 공장 박세영 대표도 취미로 접하던 드론을 발전시켜 직접 드론 기기를 생산하고 있다.
취미를 한 20년 정도 RC를 접해오다가 여러 가지 계기에 의해서 드론 산업이 발전하면서 그동안 해왔던 취미가 이쪽 RC 시장과 맞닿아서 이렇게 드론 산업 쪽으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학원용 드론, 그러니까 교육산업에 사용하는 교육용 드론을 제작하고 있고요. 이 드론의 경우는 안정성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안정성이 확보되어 있는 기체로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드론 도입으로 기존 직무에도 변화가 생겼다. 촬영 분야의 경우 사람의 손이 미치지 않는 곳의 촬영을 위해 기존의 촬영 지식은 물론 드론 촬영을 위해 드론 조종 기술도 익혀야 한다. 특히 물류업에서 드론의 활용은 직무의 변화를 넘어서 일자리 자체를 위협하고 있다. 이러한 일자리 문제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우리 모두가 고민해야 할 문제로 남겨졌다. 공공부문 역시 예외는 아니다. 군사, 농수산, 임업, 보안 등 많은 공공 분야에서 드론을 활용한 일자리가 새로 만들어지면서 기존 일자리에 변화가 생겼다.
한국국토정보공사에서 국토조사 업무를 담당하는 직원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저는 이제 국가나 지자체에서 관리하고 있는 국토 조사에 대한 전반적인 일을 하고 있는데, 드론이라는 것을 활용을 해서 국토를 조사를 하고 있는 업무를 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 토탈 스테이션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직접 측량 장비를 거치를 하고 사람이 직접 다니면서 측량을 했는데, 드론 같은 경우에는 높은 고도에서 넓은 범위를 촬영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훨씬 업무적으로 효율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국토조사라고 하면은 그 토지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당연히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고, 특히나 이제 드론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드론 영상을 어떻게 처리를 하고 어떻게 활용을 하고 그런 것들에 대한 그 추가적인 전문적인 지식들이 필요하며.
농업 분야에서는 드론의 활용이 전방위적이다. 파종을 할 수 있는 땅인지 측정하고 농약 살포를 하고 물을 주고 물을 스마트폰이 그랬듯 드론은 일상과 더욱 가까워지며 우리의 일자리 풍경은 물론 라이프 스타일까지 바꿔놓을 것이다. 드론으로 꿈꾸는 미래를 현실로 바꾸는 일. 그 현실은 우리의 손에 달려있다.